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동준입니다. 이천이십이 내신 만점 수능 특강 장동준의 언어와 매체를 진행하게 된 장동준입니다. 자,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고요. 이번 시간은 내신 만점 수능 특강이에요. 제가 수능 특강 언어와 매체를 진행했잖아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여러분의 어떤 내신 대비를 위해서 또 내신 만점 수능 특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강좌 소개 시간이니까 일단 대략적으로 이제 이 강좌가 어떤 강좌인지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. 자, 보시면은 강좌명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면 이천이십이 내신 만점 수능 특강 장동준의 언어와 매체고요. 자, 강좌 교재는 당연히 이천이십이 수능 특강 국어 영역 언어와 매체 저도 가져왔습니다. 예, 이 교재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강좌 특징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. 내신 만점 수능 특강이기 때문에 내신 대비죠. 그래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출제 요소들을 갖다가 좀 이렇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수능 국어 영역 언어와 매체 연계 대비까지 자동으로 될 수 있게, 그래서 이제 내신과 수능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강의가 이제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 또 이제 궁금하실 텐데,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총 이십 강이고요. 총 이십 강이고 일 강을 보면은 이제 일 강부터 한 사 강까지를 보면은 개념 파트예요. 그래서 일 강의 언어와 매체 본질, 국어의 탐구와 활용 일. 그러니까 교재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쭉 가는 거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강에서는 국어의 탐구 활용 이, 단어, 삼 강에서는 국어와, 자, 국어의 탐구와 활용 삼, 문장, 또 사 강에서는 국어의 탐구와 활용 사, 담화 국어사, 그 다음에 이제 매체니까 언어와 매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제 언어 부분이고, 자, 이 부분은 이제 매체 좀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완전 매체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 강부터 사 강까지는 개념 중심으로 본다. 그 다음에 이제 오 강부터 지금 보면은 십이 강까지는 적용학습, 문제가 쭉 나와 있는 부분 있죠. 음. 그래서 언어 적용학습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를 저와 함께 쭉 살펴보면서 출제 요소를 짚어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십삼 강에서 십육 강까지는 매체 적용학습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역시 함께 저와 이 출제 요소를 짚으면서 문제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십칠에서 십팔 강 같은 경우는 이제 통합 부분 일 번에서 육 번까지 내용을 같이 살펴보고요. 마지막 우리 십구 강에서 이십 강 실전 학습까지 여러분이 잘 따라오시면, 자, 내신에서 우리 수능 특강이 이제 이렇게 사용되는 경우에 예, 확실하게 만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내신 만점 수능 특강 우리 예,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이제 우리가 최후의 승리자가 돼야 되겠는데요. 자, 내신을 잘 받아야 또 우리가 또 수시라든지 또 이제 정시 어떤 그런 일부 전형에서도 우리가 강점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많이 기대하고 있을 텐데요. 수능 만점, 우리 수능 내신 만점, 수능 특강, 언어와 매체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두 손 잡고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최후의 승리자는 바로 여러분입니다. 저의 마지막 시그니처 멘트인데요. 여러분이 항상 최후의 승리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늘 마지막 강의 마지막에 외치고 끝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모두 일 강에서 만나요.